인생이 두렵고 막막할 때면 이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오늘 자고 내일 눈을 뜨면 나이가 들어있기를. 어린 시절의 엄마는 빨리 나이 드는 것이 꿈이었다고 해요. 눈 깜빡할 사이에 할머니가 되는 거지요. 내일을 어찌 살아야 할지 늘 막막했던 그때의 엄마는 엄마의 꿈처럼 어느새 할머니가 되었어요. 손마디가 두꺼운 백발의 할머니. 그럼에도 여전히 마음이 소녀 같고 지혜로운 엄마. 매일의 시간은 멈추지 않고 꼬박꼬박 성실하게 흘러가기에 결국은 누구나 나이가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 꿈도 엄마와 같습니다. 잘 늙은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사람은 모든 부분에서 기력이 쇠합니다. 건강했던 곳이 아프기도 하고 약했던 부위는 더 약해져요. 그러기에 내 마음과 몸의 건강을 살피며 할 수 있는 노력은 모두 기울여야 합니다. 매일의 습관이 곧 나를 의미하기에 앞으로도 꾸준히 실천하고픈 습관을 정리해 보았어요. 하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활력 있는 하루를 산다. 둘, 오전 9시 전에 요가와 명상을 마친다. 가능하다면 매일 실천한다. 셋, 매 끼니 현미밥과 채소를 양껏 먹고 제철 과일도 골고루 섭취한다. 넷, 누군가가 미워질 때면 스쳐 지나가는 인연임을 기억한다. 다섯, 미움을 오래도록 마음에 품지 않고 새 날엔 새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한다.
여섯, 관심 분야에 대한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일곱, 외모에 관심을 끄고 마음과 신체를 건강하게 가꾼다. 여덟, 가족과 동료를 존대하고 가족을 위해 기꺼이 봉사한다. 아홉, 틈틈이 햇살 아래에서 걷고 공기와 흙, 식물과 동물을 향해 마음을 연다. 열, 필요한 것이 생기면 가능한 사지 않고 기존의 것을 활용하며 매일 집안 물건을 줄여 나간다. 지난밤에 빨아둔 옷 몇 가지를 정리합니다. 퇴근 후에는 쉼이 간절하기에 할 수 있는 집안일은 가능한 출근 전에 마무리합니다. 회색과 검정 목폴라를 저는 초겨울부터 즐겨 입습니다. 얇은 폴라에 가디건을 겹쳐 입는 것을 가장 좋아해요. 옷가지를 가지런히 접어 서랍에 넣고 겨울이 다가오면 다시 꺼내어 입으려 해요. 고양이 수건은 컴퓨터방 수납함에 정리해둬요. 헌 양말 하나에 유통기한이 지난 로션을 발라서 방 구석구석을 닦아줍니다. 이 방에는 고양이 화장실이 있기에 수시로 모래먼지를 청소해 주어야 해요. 제가 즐겨 먹는 비건 과자류는 이 라탄 바구니 안에 수납해 둡니다.
청소할 때 사용하는 분무기는 약상자 맨 아래에 고양이 빗과 함께 보관해요. 물건마다 자기의 자리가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한 번에 100개의 물건을 비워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매일 고민하며 꾸준히 물건을 비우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야 스스로를 돌아보며 매일매일 자신을 개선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남의 흠이 아닌 나의 신중하지 못함, 욕심과 허영, 그리고 무분별함을 깨달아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고 싶습니다. 물건 비움은 잔잔한 물결처럼 저에게 다가왔지만 결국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주었어요. 마음이 가벼워지고 단단해지고 어렵거나 새로운 일에 대한 두려움마저 점차 사라지게 해주었습니다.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두려움이 아닌 기대감이 찾아왔어요. 세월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쌓이는 것이라고 해요. 오늘의 내가 쌓이고 또 쌓여서 먼 훗날에 잘 늙어 있는 할머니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